지난 팔 년 동안의 모든 사역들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제 지구촌 교회의 담임 목회의 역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신 아프리카 케냐의 선교사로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. 몇 주 전에 우리 리더십들과 이미 나누었지만 오늘 처음 듣는 분들에게도 무척 큰 충격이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. 그렇지만 오늘 이 아브라함의 다 드려진 삶의 모습처럼 온전한 사랑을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순종의 길로 나아가고자 합니다. 제가 처음 지구촌교회 부임할 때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됐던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왜 목사님들이 크고 좋은 교회 가면서 하나님 뜻이라고 하는가 하는 이야기였습니다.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곳에 가면서도 하나님의 뜻이라고, 하나님의 부르심, 하나님의 보내심 때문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해야 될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. 이제는 아프리카 케냐를 향해서 여러분들의 보내주심을 바랍니다. 지난 팔 년 동안 너무나 행복하고 또 너무나 감사한 축복의 시간들을 가졌습니다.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의 또 멘토링과 또 기도와 사랑, 동역자들, 그리고 과분한 사랑, 우리 성도님들의 함께하는 그 모든 것들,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아프리카 케냐의 저주의 대륙에 있는 그 어두운 영혼들을 향해 다시 믿음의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. 떠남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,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힘든 순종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 그 떠남이 힘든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제 믿음의 길을 저희들이 가고자 합니다.
지금 하나님의 교회가 잘 성장하고 건강한 우리 지구촌 교회입니다. 그래서 더 떠나기가 힘들고 그 하나님의 보내심이 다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저희들은 그 길을 가고자 합니다. 그 힘든 결정 앞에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오늘 무엇보다도 우리 지구촌 교회 전에 그 어려웠던 승계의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성숙함으로 얼마나 많은 교회들에게 건강한 교회로서의 성숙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기억하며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그렇게 귀하게 사용하실 거를 저는 믿습니다. 그 일이 잘 이루어지도록 끝까지 제가 오늘 바로 제가 떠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돕고자 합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가는 그 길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그렇게 아브라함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것처럼 다 드리는 사랑, 하나님만이 다 드릴 수 있는 믿음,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인도하시고 다 드려지는 순종, 온전히 그렇게 드려질 수 있는 드리는 삶, 우리 지구촌교회 또 부족한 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